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강아지와 함께하는 여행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김포공항에 나왔어요. 혹시 여행해보신 적 있으세요? 사부장님?
아니, 한 번도 없어요. 저희 춘배는 지금 아직 8개월밖에 안 돼가지고.
퉁이는 사실 오늘 제주항공 이용해서 세 번째 가는 제주도 여행이에요. 경력직이긴 한데요.
오.
오늘도 아마 쉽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최신화된 꿀팁과 체크인하는 방법부터 천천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가보실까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같이 애완동물이랑 여행하시는 거 맞으실까요?
네.
같이 케이지랑 포함해서 무게 한번 드릴게요.
네.
들어가야 돼. 키로수 잴게요.
저희는 6kg 만
네. 힘들 것 같아?
네, 제주항공 유튜브 촬영하시네요.
네, 맞아요. 좋아요, 구독 해주세요.
<laughs> 깨알 홍보.
<laughs> 오피셜 들어가시면 돼요. <laughs>
<laughs>
이 애완동물은 비행기 타시기 전까지는 공항에서 자유롭게 돌아다니셔도 되는데요. 비행기 타는 순간부터는 케이지에서 머리 안 나오게 해주시고, 우리 앞좌석 밑면에 보관해 주시면 되시고, 중간에 아이 먹이나 물 주시는 건 지양해 주시고, 무릎 위에 올리는 것도 지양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전 주의해 주시면 되세요. 네, 즐거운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오늘 춘배랑 퉁이 거 케이지를 따로 가지고 왔어요. 근데 규격 사이즈가 있어서 규격에 맞는 사이즈를 준비해 왔는데 혹시 케이지가 따로 없으신 분들은 이제 체크인 하실 때 구매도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잡이가 달려있고 구멍이 이렇게 있어서 애기들이 숨 쉬거나 할 때 불편하지 않고요. 무엇보다 여기 바깥을 볼 수 있는 곳이 있어서 그래도 잠깐 사용하시기에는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탑승하러 갈게요.
우여곡절 끝에 저희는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탑승 기다리고 있고요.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우리 제이님을 위한 선물.
저를 위한 거 맞죠?
짠!
어? 아, 퉁이를 위한 거!
퉁이를 위한 거.
<laughs> 아, 맞죠, 맞죠.
아니, 근데 제이님의 또 편안한 바이랑 제주항공이 콜라보한 제품이고요. 탑승권이랑 여권, 강아지 여권입니다.
빨리.
그래서 이게 바스락바스락 소리도 나서 강아지들이 가지고 놀기에는 아주 적합한 장난감.
너무 귀여워요, 진짜.
그쵸? 소리도 나죠?
큰일 났다. 밤새 삑삑거리게 생겼네요.
그러니까.
<laughs> 아, 여기에 노즈워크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춘배 알겠어.
나름
춘배 알겠어. 춘배 거 알겠어요.
등이 이모한테 감사합니다 했어? 아, 네.
그런 거 말.
<laughs> 눈빛으로 했어요.
<laughs>
바이미에서 이렇게 제주항공이랑 콜라보해서 너무 귀여운 제품들이 나왔으니까 꼭 한번 가셔가지고 구경도 하시고 저희 반려동물들의 즐거운 비행을 위해서 간식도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먹었는데?
아, 다 먹었구나. 안 돼, 너 그만 먹어야 돼. 너 뚱뚱해서 안 돼.
계속 먹으려고. 아무것도 없는데. 춘배야, 아무것도 없는데?
역시
간식 최고, 장난감 최고.
간식이야. 간식 최고, 장난감 최고.
네.
비행기에서 봐요. 저희는 무사히 탑승을 해서 지금 안전고도로 순항 중에 있습니다. 일단 탑승하시면은 승무원분께서 이 종이를 가져다 주실 거예요. 반려동물과 함께 여행할 때 항공 기내에서 지켜야 되는 수칙들이 간단하게 적어져 있고요. 뒷면과 앞면으로 되어 있어서 한 번씩 꼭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항공권 구매하실 때도 확인 가능하셔서 혹시 여기에 해당 사항이 없는지 한 번씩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아지가 총 6마리가 한 비행기에 탑승이 가능해요. 하지만 1인당 1마리까지만 가능하고요. 안전상의 이유로 강아지가 같이 앉을 수는 없기 때문에 두 좌석 정도 뒤에 춘배가 앉아 있습니다. 탑승하시면은 강아지는 바로 발 밑에 앞좌석 하단으로 내려놓아야 되고요. 강아지가 돌발 행동으로 인해서 안전에 조금 저해될 수도 있기도 하고 알러지가 있는 분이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강아지는 항상 케이지 안에서 편하게 쉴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I don't care about the bad shit back home. It's Cincinnati, baby. I just wanna let it go. Nothing matters when we're
저희는 제주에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저희 이제 도착해서 어디로 가는 거죠?
저희가 오늘은 반려동물들과 함께하는 여행이기 때문에 먼저 댕댕 투어 패스를 제가 또 사전에 구매를 했어요.
오.
24시간권을 제가 구매를 했고요. 오늘 춘배와 퉁이와 함께 카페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을 예정입니다. 이 투어 패스 같은 경우에는 제주항공 이용 승객을 대상으로 할인도 하고 있으니까요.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댕댕 투어 패스 한번 믿고 오늘 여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라와 보시죠. 여행지 같은 경우가 실시간으로 변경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모바일 티켓 투어패스 이용 가능 여행지에서 실시간 지도 확인하기를 누른 다음에 확인을 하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laughs>
저희는 이제 안도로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카페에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또 안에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카페에 도착해서 주문을 했고요. 지금
춘배가 나오려고 해요, 지금. <laughs> 탈출 시도.
일단
춘배도 뭐 먹어요.
이리
저거 뜯었어.
이건 모자이크 해주세요.
<laughs>
So long, lovely day, farewell. 길었던 오늘아 안녕. 하늘은 어느새.
이제 댕댕패스에 포함되어 있는 반려동물 수제 간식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어떤 간식들이 있는지 보고 또 맛있는 거 한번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들어가시죠.
저희 댕댕패스 가지고 오시면은 말고기 육포 하나씩 드려요.
나요?
말고기 육포랑 테린유 사시면은
진짜요? 감사합니다.
네.
10% 할인해드려요. 댕댕패스 가지고 오신 분들에 한해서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주산 청정 재료로 만든 반려동물이라서요. 소리가 안 나고 소간이 지금 수급이 어려워서 몇몇 품목은 국내산을 쓰고 있어요. 네.
퉁퉁이, 퉁, 앉아.
아니, 얼마?
아니, 이렇게 막 카메라는 의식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퉁이 손.
<laughs>
옳지. 코? 옳지. 앉아.
준비.
잘했어요. 다 먹었어요.
이거 봐봐. 준비. 준비.
퉁이 안 돼.
앉아.
퉁이 일로 와.
준비해서 손 한번 해보자. 손.
아, 귀여워.
옳지. 준비 이쪽 손. 아니, 요거 말고 이쪽 손. 아니, 요거 손. 아니, 요 손.
<laughs>
<laughs> 아싸.
아, 귀여워.
맛있나 보다. 잘 먹었습니다. 네, 요걸 봐야지.
잘 먹었습니다.
그치. 잘 먹었습니다.
아, 여기 향도 너무 좋아. 아이, 좀 신나. 여기 근데 진짜 힐링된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우와. 가보자.
가자.
천천히, 아이고, 천천히. 총알이야, 총알. 아니요, 춘배. 아니, 춘배 씨 좀 천천히 가요.
<laughs> 귀여워, 어떡해. 쭌베.
나옵니까?
모르겠어, 그냥 찍어보는 거야.
모르겠어?
쭌베. 쭌베. 간식. 탱이, 가자. 가자. 맨날 낚시해서 미안해.
네, 가자고. 춘배 기다려.
아, 귀여워.
기다려요.
쭌베 앉아.
춘배 앉아.
에이, 귀여워. 이게 뭐 하는 거야. 감독님 듣고 계시기 힘드시죠? 막 엄청 솔톤도 아니야.
<laughs> 아, 그니까.
거의 약간 시톤으로 약간 계속.
아이고, 춘배.
<laughs> 진짜 웃겨. 퉁이 앉아. 아니, 앉아. 옳지. 조금만 뒤에 앉으면 딱 좋겠구만. 퉁이 앉아. 기다려, 앉아.
할 거야, 이렇게?
그래, 말자. 말자, 말자. 잘했어요.
Sinking and I close my eyes, everything is black and white. I can't tell if we're getting closer. Running up against the tide, I could go my whole life playing this.
저희 바다 보러 왔어요, 여러분.
춘배는 바다 처음 와봐요. 모래 처음 밟아봐요. 지금 아주 온몸이 다 모래 범벅이야.
공항 가기 전에 제주 왔으니까 바다 보기 위해서 또 바다를 이렇게 들렸어요. 오늘 어떠셨어요, 사모장님?
춘배가 와서 너무 재밌게 잘 돌아다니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간식도 먹고 또 저희 추억도 쌓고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어요.
댕댕 투어패스 통해서 퉁이도 즐길 수 있고 저도 즐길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제주항공 이용하실 때 댕댕 투어패스 할인도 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꼭 이벤트 페이지 확인하셔가지고 할인도 톡톡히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인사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알람 어, 놀랬어?
안녕.